이사야서는 인류 역사에서 쓰여진 글 중에 비전과 상상력, 그 영적 상상력에 있어서 최고의 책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십일 장이 가장 핵심이 됩니다. 이사야 십일 장 같은 이 장은 우리가 노력해서 다 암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마디가 뭐로 시작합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이새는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지요. 그 이새의 줄기에서, 이 말은 다윗 왕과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가문 왕가에서 훗날에 메시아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그 가문입니다. 그런데 이사야서가 쓰여지던 시대는 그 이새의 줄기 다윗 왕가가 완전히 망할 지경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백성들이 다 낙심하고 지도자도 백성도 왕도 군인도 다 아이고 이제 끝이로구나. 우리는 이제 절단났구나. 희망이 없어. 그러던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는 아니다. 무슨 소리냐? 이새의 줄기에서 희망이 있다. 그 희망이 어디서 시작되느냐? 싹이 난다. 싹. 다 망가지고 짓밟혀진 그 그루터기에 싹이 난다. 근데 이제 영적으로는 그 싹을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로 해석합니다. 그걸 구약에 대한 보, 복음적 해석, 신약적 해석 혹은 구속사적 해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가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나며, 이 말이 오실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모든 인류에게 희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을 이 문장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싹이 나서 그 다음 뭐입니까? 뿌리를 내릴 것이다. 뿌리 내린 다음에는 줄기가 뻗어갈 것이다.
식물학에서는 한 식물이 얼마만큼 자라고 얼마만큼 튼튼해지느냐 기준이 있습니다. 밑으로 뿌리가 내려간 만큼 위로 자랍니다. 그래서 그 참 기묘한 것이요. 한 나무든 곡식이든 아래로 뻗어나가는 뿌리, 저 잔뿌리까지 뿌리의 길이하고 위로 뻗어 올라가는 줄기의 길이가 꼭 같습니다. 뿌리를 많이 깊이 내리면은 튼튼하고 높은 나무가 되고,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못하면은 위에는 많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무나 인생이나 교회나 나라나 할 거 없이 먼저 뿌리 내리기에 성공해야 합니다. 이 뿌리 내리는 작업이 왜 어렵습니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박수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냥 땅속으로 그냥 뿌리 뻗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조급해서 대충대충 뿌리 내리고 위로 뻗으려고만 하니까 뻗어봐야 얼마 모자라는 거지요. 태풍이 불고 가뭄이 오면은 시들어버리고 메말라 버립니다. 그러니까 묵묵하게 뿌리 내리는 기간이 인내로서 견뎌야 됩니다. 뿌리를 내릴 것이요. 그 다음 가지를 뻗어서 그 가지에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아주 영감이 넘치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교회 일은 말할 것 없고 가정일, 자식 키우는 일, 기업하는 일, 인생살이의 요 네 단계가 영적 과정, 프로세스입니다. 첫째는 싹이 트지요. 둘째는 뭡니까? 뿌리 내리지요. 셋째가 무슨 단계지요? 가지가 뻗어가는 겁니다. 마지막에 결실을 맺는데 우리 한국 국민들의 국민성의 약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국민성의 약점, 서둘러요. 싹시 이제 트는데 열매부터 맺으려 그러니까 맺어도 시원찮고 요란스럽게만 하지 제대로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꾸준하게 뿌리 내려가야 하는데, 그래서 조급하면 안 돼요. 영적인 일에는 인내로 견뎌야 됩니다. 끈기가 있고 꾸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교회, 열매 맺는 삶, 그런 가문, 그런 기업을 이루어 나가야지요. 자, 십일 장에 보면은 육 절 말씀, 아주 영감이 넘치는 우리 한반도의 미래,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을 지금 보는 겁니다. 십일 장 육 절, 이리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거하며, 표범이 염소와 염소 새끼와 누우며, 송아지와 뭡니까? 젊은 사자가 어깨동무하는 겁니다. 아, 멋있지요? 또 팔 절 말씀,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놀며. 완전히 이건 상상력의 세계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뭡니까? 인민군과 국군이 서로 어깨동무하고, 남한과 북한이 그냥 윷놀이하고, 어린아이와 독사가 같이 노는 시대. 완전히 상상력과 영감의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탱크를 녹여서 트락타를 만들고, 총대포를 녹여서 삽괭이를 만들고, 그런 시대를 이사야가 내다보는 겁니다. 그런 시대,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시대, 평화와 사랑과 정의의 시대가 다가온다. 이사야가, 이사야서가 멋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서 놀고 이리와 양이 같이 뛰어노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적용을 하면 우리 한국이 통일이 돼가지고 우리가 평양에 가서 물놀이하고 백두산에 가서 예배를 보고, 어, 생각만 해도 멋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대가 온다예요. 그런 시대가. 이사야서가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북한 위해서 도와야 됩니다. 우리 두레에서 북한 길주, 청진, 나진선봉의 고아원을 우리가 십삼, 십이 년째 운영하는데 이번에 이제 겨울 옷을 보내지요. 귀까지 내려오는 털모자, 내복 두 벌, 털신, 벙어리 장갑 이런 거 이제 한 명당 삼만 원씩 듭니다. 다 한겨울 나게 하는데 이천팔백오십 명 보내는데 내가 그걸 보내자고 광고를 했더니 아, 참 우리 국민들이 고마워요. 사방에서 보내와요. 사방에서. 그래서 전화가 와요. 아이고, 저는 우리 애 저금통 깨가지고 이만 원밖에 못 보내는데 죄송합니다. 그게 죄송한 게 아니잖아요. 그 개미군단 밑에서부터 모여서 북한 아이들 돕는 겁니다. 얼마나 훌륭합니까? 북한 아이들만 도와서는 안 되지요. 우리 북한의 탈북자들이 남한에 이만 오천 명이 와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삼천 명이에요. 얘들이 교육을 제대로 못 받습니다. 얘들이 서울이나 어디 지방의 학교에 가면요, 북한에서 왔다 소리 안 하고 애들이 기가 죽어가지고 소개할 때 어디서 왔냐 하면 제주도에서 왔다 그런데 애들이 기가 죽고, 그래 애들이 뭐 제주도 말씨가 뭐 그래 하고 쥐어박고 왕따 당하고 학교를 안 갈라 그러고 기가 죽어 있다는 거예요. 삼천 명이 그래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 내가 탈북자 아이들 교육하는 기관들이 따로 있습니다. 정부가 하는 기관, 민간이 하는 기관, 교회가 하는 기관들 다 대표들을 모아서 우리 동두천 숲속 창렬 학교의 축구장, 그 게임장, 크게 뭐 온갖 시설이 있으니까 일 년에 며칠씩 몇 번씩 와가지고 아이들 기상을 길러주는 거 하자. 우리가 다 내놓을 테니까, 응? 우리 그런 거 같이 하자. 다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탈북자가 이만 오천 명인데 북한에서 온 탈북자가 십만이 넘으면은 통일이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잘해야 돼요. 이만 오천 명도 제대로 못 따라가지고 상처받아가 북한으로 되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북한으로 간다고 또 휴전선으로 가다가 잡혀서 감옥 간 사람도 있어요. 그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이고 여기서 못 견디겠다. 외롭고 왕따 당하고 어떻게 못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일 통일 그러지만은 남한에 와 있는 이만 오천 명부터 잘해야 돼요. 그 사람들이 우리의 형님처럼 동생처럼 자녀처럼 잘 돌봐서 그 사람들이 입소문으로 야, 남조선이 참 멋있다 이래가지고 북한 동포들이 마음이 움직여야 통일될 거 아니겠습니까? 대단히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투자해야 되고 길을 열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십일 장의 핵심이 구 절입니다. 구 절 말씀. 그들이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상하거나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땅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 성경 말씀의 지식이 이 우리 땅에 한반도에 차고 넘치는 시대, 저 제주도 한라산에서 백두산 꼭대기까지 여호와를 아는 지식, 말씀이 차고 넘치는 시대, 그런 시대가 우리의 비전이지요. 그걸 성서한국 시대라 그럽니다. 성서한국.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 살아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제주도에서 백두산 골짜기까지 차고 넘치는 시대. 여러분, 조선시대에는 저 두메산골 마을까지 서당이 서가지고 논어, 맹자, 소학, 공자왈, 맹자왈 공부했습니다. 조선조 오백 년은 공자님의 가르침을 다 배우고 익히고 과거 보고 했습니다. 신라시대 중엽에 불교가 들어왔는데 신라시대의 중엽부터 고려시대까지 천년은 불도의 시대입니다. 그때는 부처님의 도에 전부 우리 조상들이 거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신라시대, 고려시대 세계적인 석학들이 배출됐습니다. 원효스님, 원광스님, 고려시대 의천스님, 지눌스님, 세계가 알아주는 분들입니다. 내가 일본에 갔더니요, 일본 유명한 불교대학에 가서 제가 강연을 했었는데, 강의하고 나와서 그 선생 교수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일본 불교대학에서 쓰는 교과서가 원효 스님이 쓴 책이에요. 원효 스님이 대승기신론서란 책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 로마서 주석쯤 해당되는 책이에요. 그, 그 대학의 교과서예요. 그래가지고 가슴에 뿌듯하더라고요. 천삼백 년 전에 우리 선배가 쓴 글이 지금 일본 대학교의 교과서가 되는 겁니다. 조선조 오백 년 유학시대에도 이퇴계 선생, 이율곡 선생, 다산 정약용, 이런 세계적인 유학자들을 배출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철학을 했지 않습니까?
철학자 중에 최고의 철학자가 칸트입니다. 칸트. 독일의 칸트인데요. 같은 시대에 한국의 유학자가 이율곡입니다. 그런데 이율곡과 칸트를 같이 연구한 사람이 감탄을 하기를, 인식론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철학의 인식론. 인식론 분야에서는 칸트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율곡은 그냥 풀어서 설명한다는 거예요. 이걸 후배들이 몰라요, 우리가. 그런데 지금 우리 통일한국 시대에는 불도의 시대도 지나가고 공자님 유학의 시대도 지나가고 통일한국 시대는 무슨 시대가 되겠습니까? 성서한국의 시대, 성서한국. 살아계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 통일한국 시대에 우리 칠천만 동포들의 영혼을 이끌어가는 시대가 돼야 된다. 이게 우리 교회가 가지는 비전이고 꿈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한국의 교회가 들어온 지 개신교가 백삼십 년 됐습니다. 교회 크기로는 전 세계 십 대 교회 중에 일곱 교회가 한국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세계적인 신학자, 사상가가 없어요. 예배당은 크게 졌고 교단은 커졌는데 정신세계가 깊지를 못하다 이게. 영적으로 깊지를 못해가지고 소란하고 시끄럽기는 한데 세계에 내놓을 만한 사상가, 신학자 이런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지요. 우리 후배들을, 자녀들을 잘 길러야 돼요. 말씀에 깊이 뿌리 내려서 가지 뻗어서 세계의 한국 신학, 한국 사상, 한국의 예수가 세계로 나가는 시대의 기초를 우리가 닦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단히 중요한 거지요. 그래서 신앙의 세계는 모여가지고 와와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고민을 깊이 하고 생각을 깊이 하고 기도를 깊이 하고 깊은 영의 세계로 우리가 닦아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거는 대충대충 하는 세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신앙생활은 목숨 걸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응? 신앙의 세계는 이거는 목숨 걸고 와요. 사도 바울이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고 야고보가 그랬고 우리 기라성 같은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던져서 복음을 지켜온 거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철두철미한 신앙을 우리가 닦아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무슨 지식입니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차고 넘치는 시대. 무슨 시대라고요? 성서한국의 시대. 여러분, 저는 틀림없이 통일이 다가온다고 믿습니다. 통일은 되게 돼 있습니다. 통일은. 통일 한국 시대는 온 백성들이 성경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이는 시대가 돼야 돼요. 여러분, 내가 평양을 여러 번 갔지 않습니까? 평양 두만강이 흐르는데 우리 한강처럼 가운데 흐릅니다. 그 모란봉이 있습니다. 이 한강의 앞산 비슷합니다. 모란봉 중턱에요, 김일성 동상이 크게 서 있습니다. 아주 높습니다. 뭐 쳐다봐야 됩니다. 갈 때마다 그 찾아갑니다. 보면요, 꼭 결혼한 사람들이 그 앞에 와서 꽃을 바치고 절을 해요. 아마 그 사람들의 의식 같아요. 결혼식 마치면 막바로 모란봉에 있는 봉 김일성 동상에 참배하는 겁니다. 그러나 신혼부부가 이래 꽃 바치고 하는 걸 보면서 혼자서 김일성 동상을 몇 바퀴 돕니다. 갈 때마다 돌아요. 그 왜 도느냐? 밧줄을 어디서 걸어 당기면 잘 넘어질까? 어, 실제입니다, 저는. 그게 왜 그러냐? 왜 목사가 왜 그런 생각하겠습니까? 천구백칠 년에 거기서 평양 대부흥운동 일어났는 장대현 교회가 있던 자리입니다. 거기가. 장대현 교회를 헐고 김일성 동상을 세운 게입니다. 장대현 교회는 어떤 교회냐? 조선 교인들이 처음으로 전부 헌금해서 조선 사람의 세운 첫 교회입니다. 거기에 그때 장로가 길선주 장로입니다. 나중에 목사가 됐는데요. 길선주 장로가 그 모란봉 산중턱에 자기 밭 칠백 평 있어요. 칠백 평. 그걸 교회에 헌납을 했습니다. 교회당 짓자고. 길선주 장로가 헌납한 그 칠백 평 땅에 장대현 교회 모든 교인들이 헌금해서 선교사 도움 일절 받지 않고 세운 교회가 장대현 교회입니다. 거기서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전국 남신도회 사경회를 했습니다. 옛날 이름은 남성, 남전도회 도사경회. 거기서 열렸습니다. 거기서 성령이 임재하셔서 평양 대부흥운동 일어나서 조선교회 교인 이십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 운동 때문에. 그렇게 뜻깊은 그 교회를 헐어버리고 김일성 동상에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 바꿔야 안 되겠습니까? 그걸 동상을 걷어내고 장대현 교회를 다시 지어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김일성 동상 그 헐어내고 장대현 교회 세울 때 우리 전부 헌금합시다. 그냥 아멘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열심히 사업을 하고 저축을 하고 물질을 쌓아서 장대현 교회 그거 복구할 때 우리 가서 헌금하고, 나는 죽기 전에 장대현 교회 준공 예배 볼 때 축도하고 싶어요. 설교는 젊은 목사들이 하겠지요. 나는 축도하고 싶어요. 그래 난 어제 우리 한국교회 제일 연세 많으신 선배 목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방지일 목사님, 백삼 세에 소천하셨습니다. 화요일이 기일이라더라고. 저, 저 장례식 하는 날이래요. 그래서 내일 한번 가서 참가하려 합니다. 근데 백삼 세. 그 나는 뭐 백삼 세까지 살자는 게 아니고 장대현 교회 준공예배 축도할 때까지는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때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두레교회 버스 타고 갑시다. 이게 비전이고 꿈이 돼야 돼요. 그냥 아멘하고 끝나서 나가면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사업해야 되고 저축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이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한국 땅에 마을마다, 도시마다, 공장마다, 학교마다, 가정마다 차고 넘치는 시대를 우리가 건설해야 돼요. 이런 걸 우리가 비전이라 그러고, 이런 걸 우리가 꿈이라 그러고, 이런 기도 제목을 정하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들이 문제가 있어요. 지난주에 내가 말씀드렸지요. 지난, 지난주에 우리 매스컴에 보도가 되기를 한국의 여러 기관 단체, 종교의 캐도릭, 불교, 개신교, 군대, 법원, 국회, 기업, 삼성, 럭키 다 해서 여론조사를 했지요.
어느 단체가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의 신뢰를 받느냐? 아, 일 등이 캐도릭이 나왔어요. 영향력은 어디냐? 일, 역시 캐도릭이 나왔어요. 내가 가슴을 친 것은 천구백팔십 년 초 삼십 년 전에는 교회랬습니다. 교회. 삼십 년 전에는 우리가 신뢰도 영향력이 선두를 달렸는데 삼십 년 만에 우리가 까먹은 거예요. 우리 선배들의 이루어 놓은 땀과 눈물과 헌신의 그 열매를 우리가 까먹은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시 그걸 회복하려면 몇 년 걸립니까? 삼십 년 걸려야 돼. 삼십 년. 기초부터 닦아야 됩니다. 기초. 그래서 뿌리 내리고 가지 뻗고 삼십 년 뒤에 열매 맺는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예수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에 헌신하고 쓰임받고 열매 맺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국민들이 박수치는 교회, 교회 중에 교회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